KCTV 뉴스는 앞서 건설 경기가 15년 만에 최악의 부진을 기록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불황에 건설업 취업자 수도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통계가 제공된 이후에 처음으로 2만 명 선이 무너질 위기에 놓이는 등 건설업 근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지난달 도내 취업자는 40만 4천 명으로 1년 전과 비교해 0.5% 소폭 늘었습니다. 취업자가 3개월 연속 증가하면서 고용률도 70% 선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건설시장 고용 침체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지난달 건설업 취업자는 2만 2천 명으로 2014년 9월 이후 약 11년 만에 가장 적었습니다. 1년 새 27% 줄어든 것으로 감소폭은 관련 통계 제공 이후 올해 3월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컸습니다. 특히 감소세가 지난해 2월부터 1년 6개월째 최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조만간 처음으로 2만 명선이 붕괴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건설업은 주력 산업이자 고용 취약계층인 일용 근로자의 비중이 높다는 점에서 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지난달 건설업 취업자 수는 전국적으로 주택시장 부진이 지속됨에 따라 큰 폭으로 감소하였고 2014년 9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건설업 취업자 수 감소 등의 영향으로 일용 근로자도 전년 동월 대비 5천 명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제주도는 국비 10억 원을 확보해 건설 근로자 1,800명을 대상으로 첫 대규모 고용안정 지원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보름간 접수를 받은 결과 건설 경기 불황에 당초 예정했던 지원 규모보다 많은 2,100여 명이 신청을 마쳤습니다. 제주도는 지원 요건과 우선 선정 기준 등에 맞춰 대상자를 정한 뒤 오는 19일부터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원하기로 했던 요건에 미치지 못하는 분들이 좀 발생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보완해서 저희들은 이제 그 고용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까지 추가 발굴해서 이제 지원하고 건설 경기 침체가 이제 회복되는 시점까지 이제 더 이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올해 2분기 도내 건설 수주액은 1년 전보다 70% 급감하며 15년 만에 최악의 부진을 기록했습니다. 유례없는 건설 불황에 건설업은 물론 관련 업계의 연쇄 도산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